이사야 41장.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서 이러게 하였느냐. 결국은 그의 앞에 넘어지게 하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띠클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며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가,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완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그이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목공어목금 뭐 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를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러되 땜질이 잘된다 하니, 그가 무엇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너 있으라 해라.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내게 이르기를 나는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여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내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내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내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laughs> 이는 나여호와 너희, 너희 하나님이 내 오른손을 붙들고 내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버리 버러지 같은 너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사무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 부스러기를 부스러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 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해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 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산에 강을 내며 꼴짜기 가운데에 샘이 나게 하며 꼴짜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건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시띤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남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잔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어신 바여 이스라엘을고룩하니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을 알며 함께 헤아려 깨달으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우리가 마음에 두고 그 결말을 알아보리라. 혹 앞으로 올 일을 듣게 하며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신들인 줄을, 신들인 줄 우리가 알리라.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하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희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정하니라, 내가 한 사람을 이렇게 북방에서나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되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은같이 하리니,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알게 하며 우리가 알았느냐, 누가 이전부터 알게 하여 우리가 옳다고 말하게 하였느냐, 알게 하는 자도 없고, 들려주는 자도 없고, 너희 말을 듣는 자도 없도다. 내가 비로소 시온에서 너희는 이제 그들을 보라 하였노라, 내가 기쁜 소식을 전한 자를 예루살렘에 줄이라. 내가 본적한 사람도 없으며, 내가 드물어도 그들 가운데 한 말도 대답할 좋은 자가 없도다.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요, 공한 것 뿐이니라. 이사야 42장. 내가 택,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 방에 정의를 베풀리라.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 거리에 들리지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아니하며 상한 가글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꺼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라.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악망하리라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 <laughs> 하나님 여호와께서 같이 말씀하시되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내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은약과 이방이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들을 감옥에서 이끌어 내며 흑암에 앉은 자들을 자를 감방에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 알리노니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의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자 사람들아 여호와께 세으로 노래하며 땅끝에서부터 찬송하라. 광야와 거기에 있는 성읍들과 괴달 사람들이 사는 마을들은 소리를 높이라. 셀라의 주민들은 노래하며 산 꼭대기에 즐거이 부르라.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섬들 중에서 그의 찬송을 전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내가 오랫동안 조용하며 잠잠하고 참아서나 내가 해산하는 여인같이 부러지저리니 숨이 차서 심이 헐떡일 것이라 내가 산들과 언덕들을 황폐하게 하며 그 모든 초목들을 마르게 하며 강들이 섬이 되게 하며 못들을 마르게 할 것이며 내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여 암흑이 그 앞에서 광명이 되게 하며 굽는 데를 굽은 대를 곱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조각한 우상을 의지하며 부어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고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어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보라. 맹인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내가 보내는 내 사자같이 못 듣는 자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겠느냐? 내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하지 아니하며 귀가 열려 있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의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교훈을 크게하며 존귀하게 하려하셨으나 이 백성이 도둑 맞으며 탈취를 당하며 다굴 속에 잡히며 옥에 가치도다 노력을당하 하되 구할 자가 없고 탈취를 당하되 되돌려 주라 말할 자가 없도다 너희 중에 누가 이 일에 귀를 기울이겠느냐 누가 뒤에 올 일을 삼가 듣겠느냐 야곱이 탈취를 당하게 하신 자가 누구냐 이스라엘을 약탈자들에게 넘기신 자가 누구냐 여호와가 아니시냐 우리가 그에게 범죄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길로 다니기 위를 원하지 아니하며 그의 교훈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명렬한 진노와 전쟁의 위력을 이스라엘에게 쏟아부으심에 그 사방에서 불타오르나 깨닫지 못하며 몸이 타오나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도다. 이사야 43장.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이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시니가 말씀하시는 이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가운데로 지나갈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히 나는 여호와 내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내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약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내 눈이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 즉 내가 내 대신 사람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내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하여 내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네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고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내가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 내라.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이 그들의 정인을 세워서 자기의 오름을 나타내고 듣는 자들이 옳다고 말하게 하여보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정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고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알려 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 다른 신이 없었나니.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과연 태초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너희의 구속자여이스라엘의 거룩하시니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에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하니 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여 너희의 왕이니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에 길을 큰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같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이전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에 물을 사막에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것이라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나 야곱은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하였겠으며 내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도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너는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품을 사지 아니하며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게 하지 아니하고 내 죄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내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느니라 나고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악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나에게 기억이 나게 하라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너는 말하여 내가 의로움을 나타내라 내 시조가 범죄하였고 너의 교사들이 나를 배반하였나니 그러므로 내가 성소의 어른들을 욕되게 하며 야곱이 진멸당하도록 내어주며 이스라엘이 비방거리가 되게 하리라 이사야 44장 이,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어라. 너는 만들고, 너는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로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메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내 자손에게, 나의 복을 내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에 솟아나기를 시내가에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한 사람은 이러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한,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종교의 역임을 받으리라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내가 영원한 백성을 세운 이후로 나처럼 외치며 알리며 나에게 설명할 자가 누구냐 이거든 될 일과 장차 될 일을 그들에게 알릴지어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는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 ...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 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들 것들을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가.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그들이 다 모여서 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철공은 철로 연장을 만들고 숯불로 일하며 망치를 가지고 그것을 만들며 그의 힘센 팔로 그 일을 하나.배가 고프면 기운이 없고 물이. 물을 마시지 않으면 피곤하니라, 목공은 줄을 늘여 재고 붓으로 긋고, 대표로 밀고 곡선자로 그어 사람의 아름다움을 따라 사람의 마음 모양을 만들어 집에 두게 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백향목을 베며, 르사나무와 상수리나무를 취하며 숲의 나무들 가운데에서 자기를 위하여 한 나무를 정하며 나무를 심고 비를 맞고 자라게도 하느니라. 이 나무는 사람이 땔감을 삼는 것이건을 그가 그것을 가지고 자기 몸을 덮게도 하고, 불을 피워 떡을 굽기도 하고, 신상을 만들어 경배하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리기도 하는구나. 그 중에 절반은 불에 사으르고그 절반으로는 고기를 구워 먹고 배부르며 배불리며 또 몸을 덥게 하고 이러기를 아하 따뜻하다 내가 불을 보았노 구나하면서그 나머지로 신상고 자기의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에게 기도하여 이르기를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하는도다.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함은 그들의 눈이 가려서 보지 못하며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함이니라. 마음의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으므로 내가 그것의 절반을 둘사르고또그 숯불 위에 수덕과 국덕도 굽고 고기도 구워 먹었거늘 내가 어찌 그 나머지로 가정한 물건을 만들겠으며, 내가 어찌 그 나무토마가 배굴복하리오 말하지 말라, 말하지 아니하니, 그는 죄를 먹고 헛어난 마음에 미혹되어 자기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며 나의 오른손에 거짓, 거짓 것이 있지 아니하냐 하지 못하느니라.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어버리, 잊혀지지 아니하니라. 내가 내 허물을 빽빽한 구름 같이 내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셨으니 하느라 노래할지어다 땅의 깊은 곳들아, 높이 불을 지어다 산들아, 숲과 그 가운데 모든 나무들아 소리 내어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속하셨으니 이스라엘 중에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이이로다내 구속자여 모태에서 너를 지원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홀로 하늘을 폈으며 나와 함께한 자 없이 땅을 펼쳤고 헛된 말을 하는 자들의 징표를 폐하며 점치는 자들을 미치게 하며 지혜로운 자들을 물리쳐 그들의 지식을 어리석게 하며 그의 종의 말을 세워 주며 그의 사자들의 계획을 성취하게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 이런 이러기를 거기에 사람이 살리라 하며 유다 성읍들에 대하여는 중건될 것이라 내가 이그 황폐한 곳들을 복구시키리라 하며 기품에 대하여는 이러기를 말하라 내가 내 강물들을 마르게 하리라 하며 고레스에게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러기를 내 목자라, 내가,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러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 하는 자니라. 이사야 45장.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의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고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다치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논문을 쳐서 부수며 쇠비짱을 꺾고 내가 흑암 중에 보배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게 하리라. 나의, 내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택한 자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내게 징가 칭호를 주었노라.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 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내 띠를 동일 것이요 네혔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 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빛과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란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을지어다, 땅이 열려서 곡 구원을 싹 터게 하며, 공의로, 공의도 함께 음돋게 할지어다, 나 여와가 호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질그릇 조각 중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 신이와 더불어 다툴진데 화있을진 저 진흙이 토기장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내가 만든 것이 있는 그는 내 손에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건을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 진저 이스라엘에 거룩하시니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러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가, 내게 물으며 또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손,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일을 곱게 하리니 그가 나의 승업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가품이 없이 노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내게로 건너와서 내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라. 사설에 매어 건너와서 내게 굴복하고 광고하기를 하나님이 과연 내게 계시고 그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하시니라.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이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고 욕을 받아 다함께 수욕 중에 돌아갈 것이로되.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 하리로다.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시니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흔들리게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 하시고 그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감추어진 곳에 깜깜한 땅에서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혼돈 중에서 차들이라 이러지 아니하였노라 나 여호와는 의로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열방 중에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아오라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이라 니 너희는 알리며 진술하고 또 함께 의논하여 보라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그것을 알게 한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입에서맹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무슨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명세하리라 하였노라. 내게 대한 어떤 자의 말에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이 그얘기로 나아갈 것이라. 무릎 그에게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아멘